국가주도, 윤희숙. 이건 또 저번에 얘기했던 백발에서 흑발. 예, 육십 년대생이라니까 재명이도. 예. 어떤 게 안에 차차기도 그렇고 차기도 육십 년대생이 대통령 됩니다. 예. 재명이도 육십 년대, 철수형도 육십 년대, 성열형도 육십 년대, 예, 그다음에 태용호도 육십 년대, 세훈이 형도 육십 년대. 예, 참고하세요. 예. 육십 년대 아닌 사람 정치인은 대선 후보에서 지우세요. 차차기든 차기든. 자, 이렇게 말씀드리시고, 어, 성렬형, 예, 민생, 공정, 미래가치. 이게 조직도죠. 민생하면은 이게 약간, 예, 이게, 이게, 예, 그동안에 준석이가 했던 거, 예, 성렬 좌파가 주-, 준석이 해왔던 거, 민생, 공정원 중심, 예, 성렬형, 예, 성렬형 하면 공정 아니야. 미래는 뭐야? 철수형. 이런 거라고 볼 수 있겠죠. 미래하면 철수형 아니야. 메타버스. 어, 이렇게 딱 잡으셔야 되는데 이상한 애들이, 예, 있으면 안 돼요. 서-, 성렬형 초심을 잊지 마시고 애들 좀 정리 좀 하세요. 예, 다 성렬형 책임이 됩니다. 예, 밑에 사람 욕할 거 없어요. 젊은 시각. 뭐, 아, 이거 또 특종 냈어. 이 친구 젊은 시각. 잘했어. 잘했어. 젊은 시각. 아, 궁금하신 분은 직접 보세요. 아, 이 젊은 시각 용감하고 박수를 치고 싶네요. 아주 아주 이런 것이 제대로 된 유튜브 방송이다. 김태우, 윤석열 부동산 저축은행 사건의 본질. 어, 좀 김태우 수사관이 조금 더 노력하셔야 될 것 같아요. 좀 컨텐츠가 약간 부실한 면이 있습니다. 좀 더 현장을 찾아다니는 방송이 되시길 부탁드립니다. 예, 김태우도 화이팅. 그 다음에 김기현 원내대책회의. 그 다음에 가세연 강용석. 예, 요것도 이제, 어, 제보 받았죠. 그래서 뭐 그거 좀 문제 삼는데 어쨌든 제보를 받았다. 이게 사실이면 문제 있는 거 아니냐. 그렇게 얘기했을 뿐이죠. 가세연에서는 용석, 강용석이. 나 이것까지 문제될 게 없죠. 예. 어쨌든 간에, 예, 인들아 이거 까방권 드렸잖아. 예, 종인형 너무 미워하지 마세요. 가세연. 예, 다 같이 가야 될 사람입니다. 예.
예. 뭐 지지도는 팬, 팬, 뭐 유튜브 팬은 가세연이 월등하지. 근데 국기원이 딱 그림이 있거든. 예. 너무 우양화하는 걸, 예, 원하지 않는다고요. 재명이가 급속도로 우양화하고 있잖아요. 예, 선거 때만. <laughs> 예? 만약에 성일영이 대통령이 된 다음에 그때는 조금 더 자유우파 분들, 음, 우파 분들 좀 더 신경 써줘야겠죠. 근데 대선 국면이기 때문에 중도층이 중요하고, 예, 진정성을 보여줄 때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게 그거죠. 뭐 재명이가 뭐 사죄도 하고 이런 식으로 한다 이거죠. 아, 이거 미치다. 악어의 눈물이죠. 악어의 눈물이건 뭔간에 이게 지금 만약에 다음 주에 재명이하고 성렬형 지지율이 이렇게 뭐 역전된다. 중건의 말처럼. 그 이유는 재명이가 잘해서가 아니라, 예, 성렬형이, 예, 초심을 좀 약간 잃은 거다. 예, 성렬형이 아, 좀 더 신경 써야 된다. 예, 역사의 죄인이 되시면 안 된다. 아, 성일영 인드라 믿고 초심 잃지 마세요. 예. 예. 이 정도면 된다 생각하시면 안 돼. 더 잘하셔야 돼. 죽을 각오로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우리 아들처럼 재수해. <laughs> 아직 재수, 아, 재수가 결정난 건 아닌데. 아니잖아. 예. 믿음을 주세요, 인들에게. 예. 성일영 대통령이 확실하다고. 예. 믿음을 주세요, 인들한테. 이렇게 말씀드리시고. 주변 눈치를 좀 많이 보셔야 된다. 그 다음에 뭐, 예, 최국 웃겼고, 예. 그 다음에 이거는 뭐 닭꼬치집. 이걸 왜 인드라가 올렸지? 모르겠네. 아, 여기서 이제, 예, 이게 그 일본의 저런 집들이 점점 많아져요. 이렇게 딱, 음, 가면은, 예, 전자 버튼으로, 예, 그 요, 저 뭐야, 서빙 요, 서빙하는, 서빙 요원이 주문을 받는 게 아니라 기계로 이렇게, 예, 하는 게 점점 늘어가고 있어요. 초밥집도 저렇게 하고, 야끼토리 집도 저렇게 하고, 김밥집도 저렇게 하고, 아마 저렇게 해서 점점점 일본의 상당수, 어, 이러한, 어, 가게들이 무인 판매 쪽으로 갈 거예요. 근데 저기서 기계들이 보면 일본어, 영어, 중국어까지는 지원이 되는데 한국어가 지원이 안 돼요. 일부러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어. 한국 관광객도 꽤 많은데, 예, 한국어 지원은 안 되고 일본어, 예, 영어, 중국어 이렇게 돼 있어요. 일본 관계자분들이 한일협력을 위해서 저 전자기계 만드는 친구들이 어순도 같은데, 예, 한글어 번역판도 만들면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을까, 한일 관계가 더 가까워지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 이건 뭐 구멍난 우리, 예, 거수경례 전두환 대통령, 예, 뭐 중건이가 이걸 갖고 많은 생각을 한다 그랬잖아요. 많은 생각이 드네요. 그 다음에 전광훈 목사 이심무죄. 예. 그 다음에 이거는 아까 얘기했던 Foreign Policy와 씨에프알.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방송. 예. 오늘 약간 성의가 없는 것처럼 보이고 기운이 빠진 듯한 느낌이 든 건, 아, 오늘 손님이 너무 많아가지고 정신이 없어서 그렇고, 아, 그리고 이제, 아, 뭐 인드라가 인간 지표로서, 어, 실망이 많이 크기 때문에, 예, 해도 해도 너무하는 것 같다. 그래서 앞으로 국내 주식 얘기 안 하고, 무엇보다 성렬형이 초심을 좀 약간 잃은 것 같다. 예, 성렬형이 중심을 잡아야 되겠다. 예, 좀 정신 차려야 된다. 우파가. 예, 세상 돌아가는 거 좀 아셔야 된다. 국내만, 국내 정치에만 몰두해가지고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전혀 눈치 못하고 구태의연하게 한다 이거죠. 박정희 정신을 되새기자. 박정희 정신이, 박정희 대통령이 바로 그런 구태의연한 여러분 같은 자들을 싹 쓸어버리고 새 역사를 연 거 아니겠습니까? 예, 여러분들이, 예, 앞서가지 못할 망정, 예, 누구에게 짐덩어리가 돼서는 안 되겠습니다. 반정미당 파시스트라 말할 것도 없고, 저런 애들을 계속 정권 놔두, 작게 놔둘 것입니까? 그렇게 하지 않으려면, 예, 세상을 아셔야 된다. 국제정치, 국제경제, 예, 세상 돌아가는 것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이해를 해야 되겠다. 국내 정치로 코인 파는 것도 좋지만 나라를 먼저 생각하셔야 된다. 이 말씀을 끝으로 드리겠습니다. 성렬형! 연말 연초 어렵습니다. 초심을 잊지 마세요. 고맙습니다, 여러분. 마음을 열고 자세를 낮추고 세상에 감사한다. 마자세. 오늘 다른 거 다 잊고, 예, K방역 좋대. 사 일오 부정선거. 예? 외신이 K방역 칭찬하면 위험 신호예요, 여러분. 다른 거 없어.